이번 시간에는 조직관리를 진행을 하겠습니다. 조직관리 그러면은 MBO도 있고, 그리고 PERT도 있고, 또 TQM도 있고, 또 그럼 QWL에서 인간다운 노동생활에 대한 문제도 나온 적이 있습니다. 하나하나 살펴보면, 자, 먼저 목표관리가 있습니다. 목표관리는 조직관리에서도 사용을 하고, 또 조직과 예산의 연계성에서, 또 예산 편성에서도 같이 사용해 볼 수가 있고 출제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거기 보시면은 목표관리, Management by Objectives 이렇게 나와 있는데, 그 용어 오랜 한 30년 이상 사용하는 이런 용어가 되겠습니다만, 조직의 전 구성원이 모여 조직 공통의 목표를 설정하고 세부 사업이나 세부 프로그램을 진행함에 있어서 수시로 공통의 목표에 비추어 평가 및 피드백함으로써 조직 운영 및 예산 운영의 효율성을 증대시키고자 하는 방법을 MBO라고 합니다. 그래서 Management by Objectives 이렇게 설명을 하는데, 때문에 이 MBO의 특징이라고 하는 것은 MBO라고 하는 것은 첫 번째 전 구성원의 참여가 기본이 특징이 됩니다. 전 구성원의 참여. 그리고 공통의 목표. 공통의 목표. 그리고 수시평가 및, 맞아, 형성평가가 되겠지요. 수시평가 및 피드백. 수시평가 및 피드백. 그래서 세부 사업이나 세부 프로그램을 수시로 평가하고 공통의 목표에 비추어서 목표에 비추어서 수시로 평가하고 피드백함으로써 조직 운영 및 예산 편성 운영의 효율성을 높이고자 하는 방법을 바로 MBO라고 합니다. MBO는 단기 목표 수행에 유용합니다. 단기 목표 수행에. 왜냐하면 이 MBO, Management by Objectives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Objectives, 단기 목표에. 그렇기 때문에 MBO가 나올 적에 장기란 말이 나오면 무조건 틀린 것이 되겠어요. 1950년대 드러커에 의해서 처음 소개된 이론인데, 자, 거기 보면은 1번에 조직 구성원의 상사와 부하가 공통의 목표를 향하여 활동하고 활동의 결과를 조직 목표, 즉 공통의 목표에 비추어서 평가 및 환류해보는, 뭐냐면 수시로 평가하고 피드백하는 소위 관리기법을 목표관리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3번에 보면은 명확한 매니지먼트, 단기 목표지만은 단기지만은 명확한 목표, objectives지만 명확한 목표.
그렇죠? 그러나 단기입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권한의 위임과 책임, 또 상하 협력, 참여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에다가 그냥 우리가 공통의 뭐 전구적 참여에다가 여기 보면은 권한의 위임, 그리고 협력. 자, 이런 단어를 같이 첨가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산출 평가 및 환류, 여기는 평가 및 수시 평가 및 피드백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바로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목표관리 MBO라고 하는데, 자, 이것을 예산 편성 기법에서 기획예산과 비교를 보면 기획예산과 비교해서 특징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음은 management by objective, 여기는 관리 기능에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 나중에 예산 편성에서 나오겠습니다만은 우리가 LIBS라고는 품목별 예산은 통제 기능이 탁월하고 PBS라고 하는 성과주의 예산은 관리 기능이 탁월합니다. 또 그러면 기획예산인 PPBS는 기획 기능이, 또 그러면 zero base budget인 ZBB는 감축 기능이 더 탁월하다라고 우리가 분류를 하는데, 바로 여기는 마치 퍼포먼스 PBS, 퍼포먼스 성과주의 예산처럼 관리 기능에 탁월한 효과적이다. 그리고 계획이 주로 1년이다라고 하는 것처럼 단기 목표에 뜻을 두고 있다. 그리고 그러면 사업을 세부 사업으로 나누어서 그 세부 사업을 공통의 목표에 비추어 수시로 평가하고 피드백한다는 점에서 거기에 보면은 프로그램 내적이며 산출량에 집중을 한다. 예산 범위 부분별이고 개별적이고, 개별적이란 말이 나와 있죠. 개별적. 자, 거기에다가 초점을 맞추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거기 MBO를 보면 3번의 MBO의 효용, 조직의 기본 목표를 명백히 하고 그리고 관리 문제의 다목적 성격을 인식시킨다. 또 참여를 통한 관리를 강조함으로써, 참여를 통한 관리를 강조함으로써 이렇게 되어 있지요. 강조함으로써 조직 구성원의 사기를 높일 수가 있다. 조직 구성원의 사기를 높일 수가 있다. 또 조직 역할과 구조를 명확히 할 수 있다. 이런 장점이 있지만 페이지 넘어가서 220페이지로 넘어가 보시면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여기에는 참여와 참여를 통한 관리이기 때문에 사기가 높아질 수 있다라는 장점이 있지만 너무나 거기 220페이지 1번의 문제점 뭐 있습니까? 목표에 의한 관리가 제공하는 최종 결과의 평가 기준은 양적 목표만을 강조하다 보니까 소위 질적 목표 기준을 저하시킬 우려가 있다. 사기가 진작된다는 장점은 있지만 그러나 질적, 양적 기준만을 중심으로 하다 보니까 질적 저하를 가져올 수 있다라고 하는 소위 양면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MBO 적어도 이런 정도는 여러분들이 가지고 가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 수시평가 및 피드백하고 이 단기 목표를 관리 기능 가지고 이끌어가지만, 그렇게 해서 참여를 통한 관리가 사기는 진작시킬지 모르지만 지나치게 양적 목표를 강조하다 보니까 질적 목표에 저하를 가져올 수 있다는 문제점이 있다라는 정도 가지고 가시면 되겠습니다. 다음에 220페이지 보면 PERT가 나와 있습니다. PERT. PERT라고 하는 것은 PERT는 보통 이건 대규모 기획, 이 PERT는 대규모 사업관리에 소위 대규모 프로젝트에서 사용을 하는 방법으로, 이 PERT는 목표 관련 모든 목표에 관련된 모든 공정을, 목표에 관련 모든 공정을 자, 줄 바꿔서 시간으로 변형시킨, 시간으로 변형시킨 계획표라고 이렇게 정리할 수가 있습니다. 핵심은 시간이지요. 목표에 관련된 모든 공정을 시간으로 변형시킨 종합계획관리기법을 PERT라고 설명을 합니다. 때문에 PERT에는 중요한 것이 뭐 어떤 모든 공정을 시간으로 변형시키기 때문에 3번의 PERT의 장점, 전체 과정 파악이 용이하다. 장점이 전체 과정 파악이 용이하고, 그리고 전체 공정을 시간으로 변형시켜 가다 보니까 실행 중 조정이 용이하다. 실행 중 조정이 용이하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근데 단점으로서는 상당히 시간. 그래서 여러분 221페이지 거기 보시면 이해도 어렵지만은 도표 작성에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 많은 시간이 소요된다. 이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은 중요한 것이 PERT는 보통 PERT라고 쓰지만 이렇게 PERT CPM이라고 이렇게 보통 씁니다. 그럼 PERT는 뭐고 CPM은 뭘까? 양자의 공통점이라고 하는 것은 목표 관련 모든 공정을 시간으로 변형시킨 종합관리, 종합계획표라고 설명할 수가 있는데, 그럼 PERT와 CPM은 어떤 차이가 있을까? 라고 할 적에 여러분들은 221페이지 5번에 거기 3번 PERT는 활동의 소요 계획이, 활동의 소요 시간 예측이 어려울 때는 PERT를 쓰지만 활동의 소요 시간이 비교적 확실할 적에는, 소요 시간이 여러분처럼 시험 날짜가 딱 정해져 있을 때, 소요 시간이 더 이상 벗어날 수 없는 시간이 딱 정해져 있을 적에는 CPM을 쓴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CPM이라고는 CPM은 <clears throat> 소요 시간이 확실할 때, PERT는 다소 불확실할 때지만 소요 시간이 주로 확실할 때 사용하는 이런 것은 CPM이라고 하는데, 임계경로, 또 주경로 등으로 이렇게 부르는 것이 CPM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CPM이라고 할 때에는 소요 시간이 거의 확실할 때 사용을 하되, 소요 시간이 확실할 때 사용을 하되, 거기는 어찌 보면 가장 길게 예상되는 다양한 시간 경로가 나오겠는데 그 중에 가장 긴 시간으로 예상되는 시간 경로를 CPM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처럼 시험 날짜가 정해져 있는 이런 그 학습 방법에서는 CPM을 쓰는 PERT라고 하지만 사실은 CPM을 쓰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에 221페이지에 보시면 그 5번에 어쨌든 1번과 3번으로 체크를 해주시고, 다음에 TQM이 나와 있습니다. TQM. TQM이라고 하는 것은 TQM <clears throat> Total Quality Management에 되어 있는데, 이 TQM이라고 하는 것은 TQM 총체적 품질 관리 또는 품질 경영 이렇게 합니다. 여기에 가장 기본 특징은 다른 것 타치하던 기본 특징은 그 조직에서 생산되는 모든 서비스의 품질 향상을 위하여 고객 중심으로 수시로 평가 및 피드백을 함으로써 서비스의 품질 향상을 도모하는 방법이 바로 이 TQM입니다. 여기는 리더의 의지로 시작이 됩니다. 리더의 의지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전 구성원의 참여와 권한 위임을 특징으로 합니다. 권한 위임. 그리고 초점은 바로 고객 중심에 있습니다. 고객 중심. 조직에서 생산되는 모든 서비스나 재화를 고객을 중심으로 해서 수시로 평가 및 피드백, 수시로 평가 및 피드백한다는 것을 지속적인 학습 과정을 통해 지속적인 학습 과정을 우리가 수시 평가 및 피드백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속적인 학습 과정을 통해서 이끄는 총체적 총체적 품질관리, 총체적인 관리의 기능을, 관리의 특징을 갖는 것이 바로 TQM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221페이지에 보시면 221번 보시면서 2번, 1번에 2번 TQM은 고객에 대한 서비스 품질을 높이기 위한, 고객을 위한, 고객에 대한 서비스 품질을 높이기 위한 관리 기법으로 산출물의 품질 결정이 고객들에 의해서 이루어지고 투입과 산출에 대한 계속적인 피드백, 바로 이 계속적인 피드백이라는 것은 계속적인 평가 및 피드백이란 말인데 강조되는 관리 전략이다. 바로 계속적인 평가 및 피드백을 지속적인 학습 과정이라고 이렇게 정리를 한 겁니다. 그래서 특징 여러분들이 보시면서 TQM 역시 준비하시면 됩니다. 자, 이번에는 222페이지로 가서 보시면 지금 나온 지가 제법 됐습니다만 거기 QWL, <clears throat> Quality of Working Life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인간다운 노동생활 운동이 나와 있습니다. 1960년대 말 데이비스에 의해서 제시가 됐다고 하는데 결국에 인간다운 노동생활의 기본 요건이라고 하는 것은 3번에 있는 것처럼 2번 배경 지식으로 해서 3번 보시면 결국에 근로자의 인간화, 노동 현장의 인간화를 도모하고자 하는 관리운동이나 조직운동을 QWL 인간다운 노동생활이라고 설명을 합니다. 그래서 자, 2번 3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QWL의 대상은 매우 광범위하지만 목표는 노동의 인간화, 즉 노동자가 인간다운 노동생활을 하도록 직무를 설계하고 평가하는 데 있다. QWL 노동운동, 인간다운 노동운동을 실현하기 위해서 노동자는 여러 면에서 경영의 의사결정에 참여하는 것이 기본 요건입니다. 해서 2번과 3번을 가지고 QWL의 개념을 보시면 되겠고, 뭐 내용 보시면 전부 노동자가 인간다운, 노동자의 경영 의사결정 참여, 또 업무 시간의 유연화, 유연급여, 또 노동자의 욕구와 의식 증대, 정신건강 상담 서비스, 또 사무용품 개선, 팀제 운영, 뭐 7번과 8번 같은 경우 아직은 상세한 내용까지는 출제가 되지 않았지만 이런 특징이 있다. 6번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이 접근할 수가 있겠는데 사무용품 개선도 있고 또 팀 운영도 있고 인간다운 노동자의 인간다운 생활을 위한 이런 그 세부 내용으로서는 팀제 운영도 있고 사무용품의 개선도 있다. 이런 것도 봐주시면 됩니다. 다음에 최근 들어서 강조되는 것이 신공공관리론입니다. 신공공관리론이 이렇게 나와 있는데 신공공관리는 거기 보면은 공공부문에 지금까지는 거의 정치적으로 거래가 되던 이 공공부문에 생산성과 효율성, 능률성을 강조하는 경제적 측면과 그리고 고객 경쟁을 위한 기업 경영 마인드를 강조하는, 그래서 공공부문에다가 두 가지를 덧는 거지요. 뭐냐면 경제적 측면, 생산성, 효율성, 능률성을 강조하는 경제적 측면을 가미하고 또 고객 행정을 위한 기업 경영 마인드를 가미한 이런 새로운 공공관리 기법을 신공공관리론이라고 합니다.
2번도 보겠습니다. 신공공관리론은 공공부문의 민간기업이 사용한 경영관리 기법을 행정 내부에 도입함으로써 보다 경쟁적인, 거기 나와 있죠? 첫째 줄, 둘째 줄, 행정 내부에 도입함으로써, 그리고 둘째 줄 끝에 보다 경쟁적인 메커니즘을 행정에 도입함으로써 둘째 줄, 셋째 줄 경직된 행정관리 체제도 변혁시키고, 또 그런가하면 행정 내부의 변화도 추스리고 고객 만족도 극대화하고자 하는 정부 개입을 신공공관리론이라고 합니다. 시장경제의 경쟁 시스템을 경직적일 수밖에 없는 행정 내부 관리에 접목을 시켜서 어떤 경직된 행정관리 체계도 변모시키고, 또 그러면 행정 내부의 변화를 변화시킨과 동시에 고객 만족도 극대화시키고자 하는 것이 바로 신공공관리론입니다. 거의 구성요소 보면은 효율성, 경쟁성, 고객, 소비자 이런 단어들이 쭉 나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신공공관리론도 요즘 뜨고 있는 단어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조직 구조를 보겠습니다. 우리가 앞선 시간에 조직 이론 모형으로서 네 가지 모형을 보고 또 전통적 이론과 현대적 이론으로 폐쇄체계 모형과 개방체계 모형으로 또 이렇게 나눠봤습니다. 저 일반적으로 조직이론 모형으로서는 앞선 시간에 봤던 것처럼 그 조직이론 모형에는 뭐가 있습니까? 바로 고전 모형으로서 과학적 관리론이나 관료제론이나 행정관리론 등을 들어봤고, 다음에 신고전 모형으로 인간관계 모형이라고 하는데 인간관계론이나 다양한 동기이론, 또 그런가 하면은 동기이론과 같이 연결되어 있는 오우치의 Z이론이나 또는 이면우의 W이론 같은 것이 있다고 봤습니다. 또 그런가 하면은 구조주의 모형, 고전 모형과 신고전 모형의 중간적 모형으로 다요인적 접근을 하는데 특징으로서 갈등의 순기능을 강조한다든지, 또 그런가 하면은 환경 변인의 영향력을 강조한다든지 하는 측면에서 개방체계 이론으로서 의미를 부여받았던 구조주의 모형이 있고, 또 그런가 하면 체계 모형을 설명을 했습니다. 자, 그런 모형으로 이렇게 나눠보기도 했고, 또 그러면 마침 체계가 나왔으니까 환경과의 관계성을 설명하는 개방체계 모형과 환경과의 관계성은 전면 배제하는 폐쇄체계 모형이 있는데, 보통 전통적인 조직이론인 과학적 관리론, 관료제 이론, 또 인간관계론 이런 것 등은 모두 폐쇄체계 이론입니다. 그에 비해서 현대적 조직이론이라고 할 수 있는 구조상황이론이나 또는 자원의존이론이나 정치경제이론이나 또는 뭐 생태체계 이론이나 생태학 이론, 또 조직군 생태학 이론이라고 그러지요. 또 그런가 하면은 뭐 정치경제, 또 뭐가 있습니까? 신제도 이론이나 이런 현대적 조직 이론이라고 하는 것은 상황과의 관계, 환경과의 관계를 강조하는 개방체계 이론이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거기는 우리가 큰 틀로 잡으면서 세부 내용은 설명하지 않았습니다만은, 이번에는 조직의 유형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직의 유형을 본다면 224페이지에서는 뭐 조직의 개념을 가지고 출제하지는 않겠습니다만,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집단에서도 본 것처럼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복수의 구성원이 공통의 목표를 달성하기 위한 공통의 목표를 설정하고 공동체 의식을 가지고 지속적인 상호작용을 하고 규범을 지켜나가는 복수의 구성원, 공통의 목표, 공동체 의식, 소속감이지요. 그 다음에 지속적인 상호작용, 그리고 규범, 이렇게 5개의 단어를 가지고 형성될 수 있는 것이 조직의 정의가 되겠습니다. 그 외에도 뭐 여기 보면은 펄머가 제시한 조직의 네 요소로서는 분업, 또 위계질서라는 계층제, 그 다음에 구조, 또 통제의 범위, 자, 이렇게 나누겠다 해서 공식 조직의 구조적 요인은 아직은 출제된 바는 없으나 펄머는 이렇게 조직의 4대 기본 요소로서 4가지를 들었다 해서 그 정도 분업, 또 계층제 또는 위계질서, 또 통솔범위, 그리고 구조, 이렇게 4가지를 들은 걸 봐주시면 됩니다. 그다음에 조직의 분류에서 다양한 학자들이 조직을 분류를 하고 있는데 거기 파슨스나 카츠와 칸은 표현은 달리하고 있지만 같은 세 가지에다가 다른 하나씩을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자, 조직의 분류에서 파슨스와 카츠와 칸은 거의 유사한 분류를 하면서 하나만 차이를 두는 이런 그 기법을 가지고 우리가 숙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정치조직, 그리고 경제조직이나 생산조직, 그리고 유형유지조직이나 현상유지조직, 표현은 달리하지만 같은 내용을 가지고 세 개를 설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다른 것 하나는 탈코트 파슨스는 통합조직을 제시한 데 비해서 카츠와 칸은 적응조직을 제시했다는 점에 초점을 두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면은 생산조직, 정치조직, 뭐 체제유지조직, 여기는 생산조직, 그리고 젤로 밑에 관리정치조직, 그리고 현상유지조직. 그 대신 차이가 있다면 파슨스에는 세 번째 통합조직, 그리고 카츠와 칸도 세 번째 적응 차이가 있다라고 이렇게 숙지를 하시면 정치조직, 경제조직, 현상유지조직. 탈코트 파슨스는 여기에다가 통합조직, 카츠와 칸은 적응조직, 이렇게 내세웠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 중에 사회복지조직이나 교육조직에 관한 관점을 탈코트 파슨스나 또 여기 카츠와 칸은 현상유지조직에 가깝다라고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가 하면 더 잘랄 수 있는 것은 바로 여기 블로우와 스코트에 의한 수혜자를 중심으로 하는 조직 분류가 되겠습니다. 누구를 수혜자로 하느냐, 누구를 수혜자로 하느냐는 문제가 있겠는데, 거기에는 이 블로우와 스코트는 공익조직, 또 그러면 공익조직, 호혜조직, 또 봉사조직, 또 그러면 사업조직 등으로 나눴습니다. 사회복지조직은 어디에 속할까 이렇게 볼 적에 많은 사람들은 자꾸 공익조직, 공익조직 하는데 공익조직은 불특정 다수의 공동체 구성원 일반을 대상으로, 일반을 수혜자로 할 적에는 공익조직입니다. 경찰, 군대, 소방 등등. 그에 비해서 사회복지조직은 서비스 조직이라고 하는 봉사조직에 해당이 됩니다. 특정 범주를 대상으로 수혜자로 할 적에 일정 연령층의 아동을 대상으로 하는 학교, 일정 질, 일정 부류를 할 수 있는 아프거나 다친 사람을 대상으로 한 병원, 그런가 하면 우리가 고객이라고 하는 클라이언트라고 하는 사람들을 대상으로 하는 사회복지, 이런 것들은 사업조직, 서비스 조직, 사업조직이 아니라 서비스 조직 또는 봉사조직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봉사조직에 초점을 두고 블로와 스코트를 보시면 됩니다. 그런가 하면 엣지오니와 분류와 같은 경우에는 엣지오니와 분류와 같은 엣지오니의 분류는 엣지오니는 지배와 복종의 관계를 가지고 규범적 조직, 공리적 조직, 그리고 강제적 조직으로 나눴습니다. 그래서 인간을 대상으로 하는 휴먼 서비스한 사회복지 조직은 바로 도덕적, 규범적 권한과 도덕적 복종으로 결합된 규범적 조직의 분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 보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중요한 것이 바로 226페이지를 아주 별표를 넉넉히 할 것이 있습니다. 226페이지. 자, 우리가 가볍게 볼 것은 위에 3번에 하센벨트가 제시한 조직기술에 따른 조직 분류로서 인간 식별 기술을 가진 조직, 인간 유지 기술을 가진 조직, 인간 변화 기술을 가진 조직, 또 뭐 등등으로 이렇게 나누고 있는데, 인간 식별 기술을 활용하는 조직에는 학교 또는 인간 식별이니까 학교라든지 아니면 진료소, 암 환자 이런 등등을 구별하는 진료소, 학교나 진료소는 인간 식별 기술을 사용하는 조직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 그런가 하면 인간 유지 기술을 사용하는 것은 엔트로피를 최대한 늦추고 네겐트로피까지는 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엔트로피를 최대한 늦추고자 하는 점에서 노인 요양시설과 같은 이런 경우에는 인간 유지 기술을 사용하는 조직이라고 할 수가 있고, 또 그런가 하면 인간 변화 기술을 주로 사용하는 기술은 상담이라든지 치료를 사용하는 상담이나 치료를 이끌어가는 이런 병원. 그렇기 때문에 어느 한 조직이 어느 한 기술만 사용하는 건 아니겠지만 인간 식별에 초점을 두는 조직도 있고, 인간 유지에 초점을 두는 조직도 있고, 그런가 하면 인간 변화에 초점을 두는 기술도 있더라 라고 하센벨트가 구별을 한 겁니다. 그래서 어떤 기술을 주로 사용하는 조직이냐라고 이렇게 분류한 것이 하센벨트입니다. 다음에 거기 밑에 보면 조직의 유형으로 길버트 스미스의 조직의 유형도 있고 수직 조직, 또 비수평 조직, 또 공식 조직, 비공식 조직이 있는데 그래도 지금 좀 뜸했으니까 길버트 스미스의 조직 분류를 봐야 됩니다. 길버트 스미스는 통제권의 소위 통제성이 얼마나 강하냐, 통제라는 기준을 가지고 관료제 조직, 또 일선 조직, 투과성 조직, 그리고 전면적 강제 조직으로 설명을 했습니다. 관료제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관료제 조직은 우리가 앞에서 206쪽에서도 본 적이 있습니다만 관료제 조직은 따로 설명하지 않았어도 여러분이 적어도 1급을 준비하신다면 알고 계신다는 점에서 과학적 관리론이나 관료제 이론이나 인간관계이론 설명 않고 넘어온 거거든요. 당연히 행정론을 하셨다면 과학적 관리론, 인간관계론, 관료제 이론을 알고 있다라는 기본 저변에 깔고 시작하는 겁니다. 바로 그 특징을 그대로 적용할 수 있는, 그야말로 성문화된 규칙이나 법령이란 이름으로 성문화된 통제, 청문화된 그 통제를 가지고 통제력을 행사하는 그 조직은 관료제 조직입니다. 그에 비해서 일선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통제권이, 통제성은 있으나 미약한 조직. 보통 경찰서 같은 경우는 조사과나 형사들, 또 법무부 조직에서는 검사 조직, 또 초등학교 같은 경우는 학급 담임제나 또 초등학교나 어떤 교육에서 학급이나 학급 담임이나 교과 담임. 그런가 하면 우리처럼 사회복지 일선 현장에 뛰는 사회복지사, 통제성이 있긴 하지만 개별 클라이언트를, 개별 학생들을, 개별 학급을, 개별 교과를, 개별 피의자를 대상으로 하기 때문에 통제성은 있으나 약하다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에 비해서 투과성 조직이라고 하는 것은 통제성이 없다고는 말하지 않겠지만 있으나 마나한 조직. 왜냐하면 자발적이고 그리고 돈을 바라지도 않는 무보수를 전제로 해서 자발적이고 비영리적으로 이렇게 나오는 자원봉사활동 조직이 바로 여기 나오는 투과성 조직이 되겠습니다. 그에 비해서 전면적 통제 조직은 완전히 이전의 생활공간이나 문화와는 단절되는 이런 조직을 우리는 전면적 통제 조직이라 하고, 또 조직 내에서도 관리 파트와는 전혀 상이한 이런 문화를 영위할 수밖에 없고 철저한 통제 속에서 철저하게 지배당하는 이런 조직은 전면적 통제 조직이라 하고, 교도소나 요양시설을 이렇게 들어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 보면 수직조직과 수평조직에서는 역시 수평조직의 단점에 보다 큰 비중을 두시면 되겠고, 페이지 넘어가 보시면 공식적 조직과 비공식적 조직에 대한 특징으로서는, 공식적 비교로서는 역시 특징을 가지고 접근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 시간에는 조직을 가지고 조직이란 뭐냐 해서 조직관리와 더불어서 조직의 유형 일부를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조직화 방법 및 조직구조의 다양성을 가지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